청년이 아르헨티나를 놀러 갔는데 아이들이 신발을 못 신고 다니는 거예요. 어떤 집에서 갔는데 남자아이들 셋이 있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서 미국에 돌아와서 이 아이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찾다가, 아, 내가 신발을 팔아서 그 임금으로 신발을 기부하자. 이, 이 청년이 전 세계 육천만 명 아이들에게 신발을 기부해왔어요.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아요. 그 신발이 뭔지 아세요? 투말로 슈즈 탐스예요. 다들 들어보셨죠? 탐스. 그 탐스 설립자예요. 제가 이 얘기를 듣고, 야, 나도 이런 기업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제가 임실에 가서 첫 번째 했던 게 청소년들, 청각장애인들, 이주 여성들 이렇게 돕는 걸 해봤고, 예, 전북, 전북일보 신문에도 이렇게 제가 항상 주장한 게 환원하는 기업 문화를 만들자. 예, 지역의, 국가의, 세계에 환원하는. 그래서 저는 우리 믿음일 사업으로 그 임금으로 전 세계 어려운 아이들 돕는 게 제 목적, 목표고요.
주, 네, 아멘.
그리고 우리 이제 오늘 귀한 자리 내주셨는데, 시간 내주셨는데, 어, 정말 제가 항상 제 목표를 사람들한테 처음에 말하면, 어, 사람들이 처음에 안 믿어요. 그리고 제가 이뤄놓으면, 야, 너 대단하다, 이제 항상 그래요.
음,
제가 우리 회사 연매출 이조를 넘길 때 제가 책을 낼 거거든요. 제가 지금까지 쭉 해왔던 걸.
음,
근데 저는 특별한 걸, 대단한 걸 한 적이 없어요. 그냥 평범한 걸 꾸준히 했을 뿐이에요.
음,
평범한 걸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그 과정을 항상 기부하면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이루어지는 거예요.
음,
예.
음,
그래서 우리 여기 오늘 오신 우리 대표님들 정말 인생에 있어서 이런 기회 안 와요. 예. 이 세상에는 예, 무조건 되는 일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우리 믿음일 사업이에요.
주, 아멘.
먹는 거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뭐 저 카톡 날리는 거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세미나 모시고 오는 거 자부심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.
음,
다른 네트워크 업체에 열 명을 모시고 와보세요. 다섯 명은 뒤돌아서 욕해요. 다단계네? 하고. 저희 믿음일 열 명을 모시고 와보세요. 야, 이런 게 다 있어? 제가 우리 전북대학교 학술대회에서 제가 그 이걸로 발표를 했어요. 그 제가 재작년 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그 식품으로 학술대회에서 발표를 해서 논문 우수상을 받았어요. 제가 또 작년에는 이 믿음일로 네트워크 다단계로 학술대회에 나가서 발표했더니 처음에는 다들 걱정을 하는 거예요. 야, 너희 지난 에스엠디 임실을 대표하는 기업이고 전라북도의 선도기업이고 우리 전라북도의 선도기업이라고 해서 저희가 그 도에서 오 년 동안 지원을 해주는 기업이에요. 우수기업으로. 그런 우수한 업체가 왜 다단계를 하려고 그래? 이미지 나빠지게. 근데 제가 앞에 나가서 발표를 하고 나니까 다들 야, 이거라면 너무 좋다. 어, 나도 가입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음,
우리가 이 믿음의 사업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정말 네트워크의 단점이 하나도 없고 이런, 이런, 이런 사업은 없어요.
음, 음,
이거 일 년만 하시면 인생이 바뀌어요.
아, 네, 음,
회사에서 다 만들어 놨잖아요. 네, 이 시스템에 올라만 타면 다 되게 돼 있어요.
네, 그치.
근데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. 여기에서 이걸 꾸준히 하신 분들은 일 년 후에 엄청난 그런 행복을 느끼고 가실 거고, 여기에서 그냥 아유 설마 하고 마신 분들은 일 년 후에 지났었을 때 나도 그때 할 거라 하고 후회를 하고 있을 거예요. 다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.
예.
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